안녕하세요. 닥터코 안경입니다. 닥터코 안경에서 드디어 삼 년간의 연구 끝에 닥터코키즈 안경이 출시되었습니다. 어, 보시면 이 안경은 다 Dr003 모델로요. 어른들을 위한 닥터코 안경이고요. 이 뒤에 있는 모델이 이번에 새로 나온 닥터코키즈, 초등학교 고학년을 위한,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을 위한 키즈 안경입니다. 어, 이 안경 역시 닥터코만의 그 코받침 기술력을 똑같이 재현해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안경도 전혀 코를 누르지 않고요. 닥터코의 그 장점을 그대로 키즈로 옮겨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장기 아이들이 왜 닥터코 안경을 써야 할까요? 이 닥터코 안경 같은 경우에는 코받침의 위치가 다른 안경들과 달라서 코를 전혀 누르지를 않습니다. 어, 이 닥터코만의 특허 출원 기술인데요. 어, 이 코를 누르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 아이들의 경우에는, 어, 자는 시간 여섯 시간 정도, 여덟 시간 정도를 빼고는 이십사 시간 내내 거의 안경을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안경을 계속 쓰고 있을 때 그 압력이라는 것이 계속 매일 누적되어서 이제 아이들의 성장을 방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닥터코 안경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코를 누르지 않을 뿐더러 암, 얼굴에 가는 압력을 최소화하고 가장 가볍고 편하게 인체공학적으로 설계하는데 굉장한 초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삼 년간의 연구 기간이 걸렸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코받침의 위치가 이렇게 다른 안경들과 다르죠. 다른 키즈 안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키즈 안경 같은 경우에는 코를 바로 눌러주기 때문에, 음, 아이들이 코가 굉장히 답답하고 또 얼굴에 가는 압력들이 크게 느껴질 거예요. 그런데 닥터코 안경 같은 경우에는 음, 코로 가는 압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재질과 또 에어코를 사용해서 이 볼 쪽으로 가는 압력도 최소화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느끼는 압력은 거의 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닥터코 안경을 쓰시면 성장기 아동들의 얼굴 변형이 최소화가 돼요. 어, 성장기 아이들의 계속 압력이 가해지게 된다면 이제 특히나 비대칭적인 압력이 가해지는 것이 가장 문제가 되는데요. 어, 이런 경우에는 뭐 대충 피팅이 되거나 아니면 얼굴에 잘 맞지 않거나 또 무겁거나 또 재질이 좋지 않거나 피부에 자극을 준다면 더 크게 이제 성장기 아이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데, 이 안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하고 또 압력을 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코에 자국이 남지 않는 그런 특징들이 있고요. 아이들 코에 자국이 남으면 굉장히 또 불편하잖아요. 또 코, 안경을 벗으면 또 자국이 보이고 하는 것들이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불편할 수 있는데, 장시간 착용하고 있어도 코에 가해지는 압력이 없기 때문에 코에 자국이 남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 안경의 특징을 보시면 굉장히 부드러운 탄성력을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백팔십 도로 꺾입니다. 안경이 백팔십 도로 꺾이기 때문에 심한 장난을 치거나 힘을 무리하게 가한다고 해도 이 안경이 부러질 염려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도 안전하게 안경을 착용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가볍고 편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이 안경 다리 부분도 보시면 딱딱하지 않은 아주 부드러운 매끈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귀에 가는 압력도 최소화했고요. 그리고 이, 어, 탄성과 또 가볍고 편한 소재를 이용해서 아이들이 아이들끼리 부딪히거나 또 과격한 운동을 했을 때도 가장 최상의 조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경 같은 경우에는, 어, 공부하기에 가장 좋은 안경이에요. 왜냐하면 이 안경을 쓰면 두통이나 얼굴의 불편감, 압박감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부담감 없이 매일 착용을 하고 있어도 어떤 불편함을 호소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 학령기 아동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안경입니다. 그래서 이 안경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이제 성인들의 닥터코 안경은 이제 코 수술 후, 그리고 코 필러 후, 그리고 코가 불편해서 못 쓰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착용을 꼭 추천드렸다면, 이 닥터코키즈 안경 같은 경우는 모든 아이들에게 정말 추천을 드려요. 이 아이들의 경우에는 이제 사실 자신의 안경 상태를 잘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어, 피팅이라든지 이 안경이 삐뚤게 이제 착용이 되었다든지 아니면 불편하다든지 이런 것들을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안경을 처음 써보는 것이고 안경은 원래 이렇게 불편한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경우가 많은데요. 이 닥터코 키즈를 써보시면 모든 아이들에게 정말 안경이 이렇게 편한 것이구나, 그리고 안경을 쓰고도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잘 할 수 있구나, 편하게 할 수 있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닥터코 안경이 이 아이들 성장에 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